이 에녹 3서 지금 거의 번역은 완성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나중에 올해 하반기나 가을이나 올 하반기 때 좀 더 본문을 가지고 자세히 이야기하는 시간 가지려고 하고, 또 이 이시마엘 벤 엘리샤 코헨 하가돌이라는 이 랍비는 그냥 어디 다른 랍비 중에 한 명이 아니에요. 제2 성전이 멸망하던 그 타이밍에 아주 유명한, 몇몇 안 되는 유명한 랍비들 중에 핵심 랍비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그 목이 베어져서 순교하는 그 랍비들이 있어요. AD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그 멸망의 시점쯤에 목이 잘려서 순교하게 되는 그 랍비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 랍비들 중에 또 한 명입니다. 그래서 티샤베 아브 아시죠? 티샤베 아브가 아브월 9일인데요. 이 날이 여름에 한참 더운 날인데 약 8월 달 정도 됩니다. 근데 그때 그 역사적으로 이 아브월 9일에 1차 성전이 멸망하고, 또 아브월 9일에 2차 성전이 멸망하고, 그리고 또 이 아브월 9일에 또 뭐 스페인에서 강제 추방, 유대인들이 강제 추방 명령을 받았던 날이나, 아니면 또 아브월 9일에 홀로코스트에 그래서 나치 정부가 유대인들을 대학살하기로 이렇게 결정하면서 이렇게 하는 이런 중요한 날들이 전부 이 아브월 9일에 딱딱 떨어져요. 그래서 아브월 9일은 이제 하루 금식하면서 예레미야 애가를 읽거든요. 근데 예레미야 애가를 읽을 때 목베임을 당한 순교한 이 초기 랍비들, 1세기의 랍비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읽을 때 이 이시마엘 벤 엘리샤 하코헨에 대한 이 기도문을 읽어요. 그래서 이거 몰랐는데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여기 있는 예수님을 믿는 랍비는 아닌데요. 여기 어떤 예루살렘에 있는 랍비랑 이야기하다가 그날 마침 이야기할 때 옆에 랍비의 아내가 함께 있었어요. 그래서 막 이야기하다가, 아, 나는 요즘에 뭐 이렇게 줌으로 요즘에 한 3개월 전인데요. 줌으로 요즘에 뭐 이렇게 에녹서 강의하고 있다 하면서, 근데 그 이시마엘 벤 엘리샤에 대한 이야기 한다고 하니까 그 옆에 있던 그 랍비 아내가 깜짝 놀라면서 나한테 오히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 어떻게 이시마엘 벤 엘리샤 코헨 아냐 이러는 거예요. 아, 그거 에녹 3서고 에녹서와 다 관련된 부분이다라고 하니까 자기 그 랍비 아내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자기가 가장 존경하는 랍비래요.
그래서 자기가 그 랍비 이시마엘 벤 엘리샤 하코엔의 기도문을 그렇게 좋아한대요. 그 기도문 한번 외워보라 하니까 그때 우리가 벤 예후다 거리에서 잠깐 만났거든요. 제가 전달할 게 있어서. 근데 막 그 거리에서 그분이 줄줄줄줄 기도문을 외우는 거예요. 기도문이 이제 뭐냐면 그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기 직전에 랍비 이시마엘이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는 기도문이거든요. 그 기도문이 길지만 내용의 핵심은 이거예요. 당신이 이 민족을 향하여서 이 분노가 있잖아요. 근데 당신의 자비가 이 분노를 넘어서서 덮어버리는 게 그게 당신의 뜻이 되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기도문이 있는데 그걸 딱 외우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것저것 물어보니까 그냥 이 랍비 이시마엘 벤 엘리샤 하코엔은 어디 저 구석에 있는 랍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유대교 안에서도 아주 유명한 초기 1세기의 랍비예요. 근데 이런 것들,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기독교에서도요. 되게 영성가들이 많잖아요. 우리 역사 속에 영성가들이 많고 정말 하늘 체험을 했던 자들도 많고 천사들의 방문을 받았던 이 고대 중세 시대 때에도 이런 영성가들, 수도사들이 있잖아요. 근데 현대에도 마찬가지죠. 근데 뭐 교회 안에, 교회 한 교회만 보더라도 교회 안에 깊은 영성을 체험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 깊은 영성을 체험을 해보진 않았고, 하지만 믿음은 좋지만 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에게 깊은 영성 체험을 이야기한다고 또 말이 잘 통하진 않을 수도 있고, 교회 안에도 여러 그 체험의 단계들이 있죠. 그래서 이 유대교 안에도요, 이 깊은 영성, 하늘 체험 이런 것들에 대한 영성 신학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일반 또 유대인들이 아니야? 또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일반 유대인들이 알지 못한다고 해서 이게 유대교 안에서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는 부분이야? 또 그렇지도 않아요. 예. 되게 근데 또 이제 이게 나중에 문제가 뭐냐면 이제 이 고대 사실은 이 이시마엘 랍비 이시마엘 벤 엘리샤 하코헨 이 사람이 이 사람과 함께 몇몇 그 랍비들이 그 까발라라고 하는 되게 유대교 안에 영성의 시작, 영성을 그 이전 시대 때부터 내려왔던 그 영성을 되게 그 세팅을 했던 중요한 인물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중세 시대를 거쳐서 나중에 1800년에서 1900년대 넘어오면 이게 이제 시간이 이미 1800년이 흘렀죠. 이때쯤 되면 이게 이제 뭐 뉴에이지 운동이나 이런 것들까지도 막 접목이 되면서 좀 혼탁하게 된 부분들이 있어요. 까발라 운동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시대에 누군가가 역사적인 어떤 이런 과정을 이해하지 못한 채 그거는 다 까발라와 관련된 어떠한 자료든데 이렇게 딱 말해버리면 갑자기 우리 생각이 어떻게 돼요?
지금 이상한 자료를 나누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런 생각들을 해요. 저는 이걸 아주 고대의 관점들을 끌어내려서 이 고대의 자료, 2000년 전의 자료를 지금 다루는 거예요. 맞죠? 근데 이걸 다루다가도 시간이 흐르면서 중세에는 또 조금 어떻게 그 사람들이 발전시켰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근대에 들어와서는 또 어떤 뉴에이지적인 것들까지도 또 조금 접목을 시켜서 이게 조금 깨끗하지 않은 영적인 흐름까지도 흡수를 해버렸다. 이런 거를 시대별로 나눠서 생각을 하는 것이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조금 이제 연구를 하다 보면 이게 전부 까발라 자료랑 또 연결시켜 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약간 걱정이 되는 거죠. 이래 되는 거죠. 하지만 이게 지금 제가 하는 근대 자료를 다루는 게 아니고 저는 지금 중세 시대의 까발라의 어떠한 시대 변천에 의한 변화가 된 그 상태를 다루는 게 아니고 지금 이 제2차 성전이 멸망되기 전후 시대에 있었던 그래도 깨끗한, 다시 말하면 그 이후는 이제 기독교랑 충돌이 일어나면서 생겼던 어떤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 안에 생기게 되거든요. 가입 추가되게 되거든요. 그것들이 있기 전에 어떠한 자료들이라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각 시대의 변천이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이런 것들을 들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지금 한 거고요. 네. 그리고 또 혹시 한 가지 정도만 질문 받아볼까요? 그 후에 조별 모임 들어갈 수 있겠죠?